내가 평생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다면 그건 바로 설악산을 자기 발로 가는 사람들이었다. 말만 들어도 힘들 것 같은 악산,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높은 걸로 손에 꼽히는 설악산을 도대체 왜 자기 발로 가려고 할까? 나는 절대 가기 싫다라는 생각을 예전에 했던 것 같다. 그런데 사람 일은 정말 모르는 것이 내가 등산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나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이 바로 설악산을 올라가 보는 것이었다. 올해 지리산, 한라산을 다 등산했던 나에게 가장 마지막 최종 보스, 마지막 퀘스트 같은 느낌의 산이 바로 설악산이었다. 설악산만큼은 뭔가 올해 내가 해볼 수 있는 최고의 도전이라고 생각했기에 준비를 정말 열심히 했다. 한라산은 계단이 잘 되어 있어서 혼자서 갔다 왔다는 사람들을 종종 보기는 했는데 설악산만큼은 말만 들어도 위압감이 느껴지기도 했고 뭔가 큰 도전이라는 생각이 많았다. 산악인이라면 가장 멋있는 정상석이 바로 붉은색 글씨로 써져 있는 대청봉이 아닐까? 한번 설악산 대청봉에 갔다 온 것만으로도 뭔가 등산로들 사이에서 산을 좀 타본 걸로 인정받는 느낌이다. 한라산을 갔다 온 것도 그렇고 올해 열심히 등산을 한 것이 모두 다 설악산을 가기 위한 빌드업이라고 할 정도로 내가 올해 정말 하고 싶지만 아직 도전할 엄두가 안 나는 산이 바로 설악산이었다. 그리고 가을 시즌이 다가오고 가장 등산하기 좋은 계절이 오고 있는 지금 나는 드디어 설악산에 올랐다. 최근에 한라산도 갔다 오고 북한산 중주도 해보면서 여덟 시간 정도 등산을 하는 것에 조금이나마 익숙해져 가던 나는 올해가 가기 전에 설악산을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설악산만큼은 혼자 갈 엄두가 나지 않았다. 한라산은 혼자 가도 될 만큼 안전하고 길이 잘 되어 있다고 듣기는 했지만 설악산은 왜인지 모르겠지만 악자가 들어가는 산이라서 그런가 혼자 갔다가는 조난당할 것 같은 두려움이 컸다. 이번에 도전한 설악산은 뭔가 나에게 의미가 깊은 산이다. 나의 가장 큰 한계에 도전한다는 의미도 있고 딱 백 대 명산의 절반인 오십 번째 인증산이기도 했다. 그래서 그런지 더 의미가 깊었다. 설악산을 가기로 한 날 우리는 밤 열두 시에 모여서 출발을 했다. 올해 삼월 지리산이 내 인생 처음으로 가보는 높은 산이었는데 그때 준비가 하나도 안 되어서 등산을 해서 그런지 지금까지 했던 어느 산행보다도 가장 힘들었던 산이 지리산이었다. 그때 가장 큰 실수가 바로 산행 전에 밥을 먹지 않고 출발한 것이었다. 그래서 등산 내내 힘이 하나도 없었고 배가 고픈 게 정말 산행에 엄청나게 지장을 준다는 걸 그때서야 깨달았다. 그리고 예전의 과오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나는 지리산을 갔다 온 다음부터는 무조건 배가 든든할 정도로 먹고 또 먹고 최대한 배를 채우고 등산을 하게 됐다. 열두 시에 모이기 전 나는 산에서 먹을 점심을 사면서 새벽에 이동하면서 먹을 간식도 같이 사서 먹었다. 이제 가을이 오고 있고 산이 가장 예쁜 가을이기에 설악산에 가는 게 정말 기대가 되었다. 그리고 가을 날씨지만 그래도 혹시나 추울까봐 경량 패딩, 우비, 그리고 핫팩을 챙겨갔다.
세 시쯤 설악산 오색 공영주차장에 도착한 우리는 잠시 정비를 하고 택시를 타고 한계령으로 향하기로 했다. 그런데 세 시에 차에서 내리자마자 정말 겨울 날씨처럼 너무 추운 것이 정상에서 혹시나 추울 때 입으려고 가지고 온 경량 패딩은 등산 시작 전부터 입어야 했다.
으아, 추워라.
택시를 타고 한계령 휴게소까지 가기로 했는데 생각보다 택시가 안 잡혀서 우리는 잠시 기다렸고, 기다리는 동안 나는 주차장 바로 옆에서 팔고 있는 오뎅과 주먹밥을 먹었고 혼자 든든하게 배를 채웠다. 이십 분이 넘게 기다리고 우리는 겨우 택시를 잡아 탈 수 있었고 한계령 휴게소까지 십오 분 정도 차를 타고 이동을 했다. 한계령 휴게소까지 가는 길은 생각보다 꼬불꼬불했고 아침이라서 우리처럼 한계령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은지 택시를 타고 가는 내내 우리처럼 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봤다.
으, 추워.
내리자마자 정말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기 시작했고 등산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겨울 같은 날씨에 우리 모두 당황하며 산행을 시작했다.
아, 한계령.
우리가 등산했던 코스는 이렇다. 오색 공영타워에 주차를 하고 한계령 휴게소까지 택시를 타고 이동을 했고 한계령 끝청을 통해서 대청봉을 가는 코스였다. 새벽 네 시에 출발을 해서 그런지 거의 두 시간가량은 랜턴에 의지해서 등산을 해야 했고 날씨는 정말 추웠고 어느새 등산을 하다 보니 우리는 첫눈을 맞으며 산행을 하게 됐다. 날씨가 춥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이날 마침 첫눈이 왔고 뭔가 낭만이 있다는 생각도 들었다. 내 인생 첫 설악산인데 첫눈까지 오다니, 거기다 나는 이번에 인증 오십 번째 산인데 뭔가 하나하나 다 의미가 깊고 재미도 있었다. 등산 초반까지는 낭만이 가득했다. 처음 한계령 갈림길까지 가는 길은 정말 가파른 길이었고 계단도 정말 높이가 가파르게 되어 있어서 초반 등산을 시작하자마자 너무 가파른 경사에 다들 페이스 조절을 하느라 힘들었다. 한계령 갈림길까지는 한 시간 사십사 분이 걸렸다.
한계령 삼거리. 한 시간 사십사. 아, 오호, 나도 찍어야지.
아, 여기
우리는 한계령 갈림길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시 등산을 시작했다. 갈림길을 지나고 나서부터는 그래도 완만한 길들이 이어졌는데 문제는 완만한 능선을 네 시간 넘게 가야 한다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그 능선길 동안 미친 듯한 칼바람 때문에 정신이 없었다는 사실이다. 갑자기 눈이 오기 시작하면서 추웠던 날씨는 한계령을 지나자마자 엄청난 칼바람을 타고 우리의 에너지를 다 뺏어갔다. 날씨가 춥지 않았다면 더 산행이 쉬웠을 텐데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어오다 보니 너무 추웠고 너무 심한 바람 때문에 우리는 앉아서 쉴 곳도 마땅치 않아 힘들어도 쉴 수가 없었다. 등산 두 시간 삼십 분째 우리는 잠시 바람이 조금 잦아든 곳을 찾아 잠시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출발을 하기로 했다. 정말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었고 나는 혹시나 하고 챙겨왔던 우비를 뒤집어 쓰고 그나마 자리에서 앉아 휴식을 취했다.
아, 근데 바람 안 부니까 훨씬 낫다.
네. 아, 이렇게 추울 줄 진짜 몰랐어요.
나도.
아,
나 이거 챙기면서 아, 괜히 오버한다 했는데.
저는 핫팩 사면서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좀 아닌데 이랬는데 없으면 저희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그니까.
잠시 간식을 먹기로 해서 나는 사놓았던 에너지바를 먹었는데 겨울에는 정말 에너지바를 먹는 것도 힘들다는 걸 깨달았다.
아, 초코바가 완전 딱딱해. <laughs> 입에, 입에 부서지지가 않네.
하드네, 하드.
약간. 아.
나는 분명 가을 단풍을 보고 싶어서 설악산을 온 건데 등산 내내 우리가 본 건 앙상한 가지와 눈, 그리고 세차게 불어오는 겨울바람이었다.
와, 씨. 너무 위험하다. 아야.
눈이 와서 그런지 길도 정말 험했고 정말 조심조심 가야 했다.
아, 아야. 아야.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야.
설악산은 정말 한라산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길이 험했다. 돌길도 많고 무릎이나 정강이도 정말 많이 부딪혔다. 눈이 와서 더 험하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정말 악산답게 산 자체가 정말 힘들긴 힘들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다. 끝청으로 가는 길 내내 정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고 이미 추웠던 나는 결국 참다 참다 우비를 입기로 했다.
여기 와요. 진짜 완전 이거 있으면 진짜 짱 따뜻해. <laughs> 잠시나마 같이 있어, 우리.
진짜요? <laughs> 와, 진짜 따뜻하네?
그치? 이거 하나 입었다고 완전 따뜻해져.
우와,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진짜 완전.
와, 아니, 근데 바람 너무 심하네.
아, 바람이.
기다리고 쉬어주고 싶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계속 가야 돼.
네.
여기서 조금만 쉬다가.
하...
아, 그래? 나 지금 한데?
네 시간. 으, 추워.
일 점 삼 킬로미터. 세 시간 반, 다섯 시간 걸리겠다.
그래도 중청 대피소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밖에 안 남아서 많이 왔다는 생각으로 위로를 하며 계속해서 등산을 했다. 우리 모두 잠시 쉬고 싶었지만 산 가는 내내 불어오는 바람 때문에 도저히 쉴 수가 없었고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최대한 빨리 대피소로 가기로 했다.
아! 와. 와.
와.
와, 진짜 빠르다.
뭐야? 와. 이거 뭐야?
가는 길 동안 흐릿한 날씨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설악산 풍경은 해가 점점 나기 시작하면서 그나마 조금씩 무언가 보이기 시작했다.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구름이 이 배속 해놓은 것처럼 빨리 지나갔다. 네 시간 오십일 분 끝청에 도착했다.
와, 드디어. 네 시간 오십일 분. 아. 끝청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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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청봉. 아. 아, 진짜 힘들다.
구름 때문에 풍경을 거의 못 봤는데 그나마 한 번씩 구름이 걷히면서 한두 번씩 설악산의 풍경이 보였다.
갑자기 해가 뜨네.
와, 진짜 멋있다.
다섯 시간 십칠 분 중청 대피소까지 영 점 오 킬로미터가 남았다. 시월까지만 운영하고 이제 철거가 된다는 중청 대피소. 너무 추워서 거의 휴식을 취하지 못한 우리는 잠시 대피소에서 휴식을 취하고 밥도 먹고 쉬다가 정상까지 올라가기로 했다.
네. 뭐라도 먹어야겠어. 음, 완전 당 충전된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사야겠다, 나도. 와.
아, 진짜 맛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런지 이날 챙겨간 물은 거의 한 모금도 마시지 않았고 중청 대피소에 도착해서 거의 처음으로 물을 마셨다. 어느 정도 대피소에서 휴식을 취한 우리는 정상에 올라갔다.
으, 추워. 아. 와, 진짜 멋있다. 으, 추워.
대피소에서 정상까지는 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렸다.
와. 아, 씨. 와.
드디어 나도 내 눈으로 대청봉 정상석을 보다니 너무 뿌듯했다. 하지만 뿌듯함도 잠시, 정상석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 기다리는 줄을 보면서 순간 사진을 찍지 않고 내려가고 싶었다. 하지만 내 평생에 언제 또 설악산을 와볼까 싶기도 하고 여기까지 여섯 시간 반이나 걸려서 왔는데 사진을 안 찍고 가자니 아까운 마음이 들어 우리는 사진을 찍고 가기로 했다. 하산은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쪽으로 갔다. 나는 분명 단풍을 보러 산에 온 건데 아무것도 못 봤던 게 아쉬웠다. 그리고 정상을 가는 길도 너무 추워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고 정상에서도 너무 추워서 기억에 남는 풍경이 없었다. 분명 여섯 시간 넘게 등산을 했는데 기억에 남는 건 추위와 바람 그리고 눈밖에 없었다.
바람이.
단풍을 못 본 게 아쉬웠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하산길에는 너무 아름다운 단풍길을 걸으며 행복한 산행이었다. 하산을 하면서 우리는 처음으로 보이는 쉼터에서 잠시 앉아 밥을 먹고 가기로 했는데 오십 분 동안 내려가도 쉴 곳이 나타나지 않았다. 그리고 겨우 쉼터를 만난 우리는 드디어 바람과 추위에서 벗어나 편하게 쉬면서 식사를 했다.
아야.
너밖에 안 왔어?
하산은 총 네 시간이 걸렸다. 그런데 하산길 내내 단풍이 너무 예뻐서 정말 감탄을 하면서 내려갔다. 하산 두 시간째, 우리는 잠시 정비도 하고 휴식을 취하고 내려갔다. 하산 두 시간까지는 그래도 갈만했다. 등산 세 시간째까지도 풍경을 보고 가느라 정말 감탄하면서 내려갔고 그래도 하산으로 갈만했는데 세 시간이 넘어가면서부터 나온 돌계단은 정말 너무 힘들었다. 마지막 한 시간 동안 계속해서 돌계단을 따라 내려가야 했는데 정말 역대급으로 무릎이 아팠다.
아, 으아, 무릎. 천천히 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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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진짜.
어, 저 무릎 아담 우리 다 안전뱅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무릎 진짜 아프다.
내려오니까 땀이 나.
아, 아이고. 아, 진짜 무릎. 아, 진짜 끝이야?
야, 천천히 내려와요.
아, 갑자기 힘이 생겼어. 아,
소용가?
제발 끝났다고 해줘.
한계에서 뭐 맞습니까?
어, 네, 삼, 한결이 맞나? 한, 그, 삼, 뭐, 세 갈래, 대, 세 갈래 뭐지? <laughs> 아, 마- 말도 안 나와. 한 맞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 진짜.
한겨레.
<laughs>
끝났다.
끝났다. 와, 진짜 길다.
진짜.
미 저기 뭐지?
저 공부했어.
와, 아, 정말 길다.
어. 일단 여기 앉아, 앉아 있.
아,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뿌듯했던 설악산이었다.
아, 진짜 힘들었다.